9장 11절로 16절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1절 읽겠습니다. 그날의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효를 왕께 아뢰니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유다인이 도성 수산에서 이미 500명을 죽이고 멸하고 또 하만의 열 아들을 죽였으니 왕의 다른 지방에서는 어떠하겠느냐. 이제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또한 시행하겠노라 하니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하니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매달리니라. 아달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이 모여 또 300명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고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여 대적들에게서 벗어나며 자기들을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에는 손을 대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제 <clears throat> 실제적으로 도성 수산에서 유대인들이 하만의 무리들, 그 하만의 족속들을 이제 멸망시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성 수산에서 이제 도륙할 자, 도성 수산에서 무너뜨릴 자를 이제 계수하고 이제 이스라엘을 대적했던 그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11절에 그날의 도성 수산에서 도륙한 자의 수효를 왕께 아뢰니, 이제 이 국가의 중요한 일은 항상 실록이라는 곳에 기록해야 되죠. 우리나라도 이제 조선 왕조 실록이 있듯이 유다인들에 의해 살해된 숫자의 숫자를 왕께 보고하는 것은 당연하죠. 또는 왕은 그러한 관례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사신의 조서가 어떻게 실행됐는지 그 결과를 보고받을 필요성이 있었을 것입니다.
12절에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자, 왕후 에스더에게 이르되, 에스더는 모르드개 혹은 그 밖의 소식통에 의해서 12월 13일에 몇 명의 대적들이 유대인들에 의해 살해됐는지 보고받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왕은 에스더가 모르는 것으로 간주한 채 자신이 부하들로부터 보고받은 바 에스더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이같이 함으로 자신의 그 에스더에 대한 사랑을 아주 간접적으로 표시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아하수에로 왕이 왕비 에스더인데도 에스더에게 또다시 사랑을 받고 싶은, 그래서 그가 원하는 모든 것을 들어주고야 말겠다라고 하는 그런 그 사랑의 열정에 불타오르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한 일국의 왕이고 왕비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간절한 불같은 마음을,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내가 나라의 절반이라도 그대에게 주겠노라. 이렇게 불같은 사랑이 불타오르는 것은 아마도 하나님의 섭리, 즉 그 아하수에로의 실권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전체를 살려내고 그 대적들을 이제 무너뜨리게 되겠죠. 그래서 왕의 다른 도에서 어떠하겠느냐? 그러니까 수산에서 죽은 수요를 생각해 볼 때, 그러니까 수산은 이제 도시죠. 우리로 치면 서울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 서울에서 죽은 자가 500인데 전국적으로는 굉장히 많지 않겠느냐. 이제 그래서 너희 민족을 구할 만한 그런 숫자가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그렇게 이제 해놓고 이제 그대의 소청이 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니까 왕은 이제 유대인에 의해 살해된 숫자와 함께 그 대적들에 대한 유대인의 기세가 대단했다는 것을 보고도 받았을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태의 추이를 익히 알고 있었던 아하수에로 왕은 나머지 대적들을 소탕할 시간적 여유를 주기 위해서 다시 이같이 에스더에게 그 소청의 유무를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왕은 에스더와 유대인들에 대해 은총을 허락하고 또 은혜를 내릴 것을 요청케 한 것입니다. 그러나 아하수에로 왕이 이처럼 유대인들에게 호의적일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아주 특별한 간섭의 결과임에 틀림없습니다. 사실 아하수에로 왕은 폭군입니다. 난폭할 뿐 아니라 즉흥적이고 허영심이 많은 군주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신뢰했던 하만을 한꺼번에 죽일 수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뒤집어 얘기하면, 그러니까 우리 식으로 얘기하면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다행스러운 일이지만 하만의 입장에서는 하루아침에 변심하는 왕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신뢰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죠. 그럼에도 아하수에로가 여호와에 의해서 이스라엘의 편이라는 게 천만다행이라는 거죠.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그 마음을 움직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13절에 에스더가 이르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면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이 내일도 오늘 조서대로 행하게 하시고 아직 이제 잔당들을 다 이제 소탕해야 된다고 하는 에스더의 아주 강력한 의지가 있죠. 그러니까 하만의 조서나 모르드개의 조서는 모두 하루 동안만 유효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동안 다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악한 무리를 하루 동안의 시간적 제한 속에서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적대적 공격을 해왔던 모든 대적을 하루 동안 진멸키는 불가능했기 때문에 오히려 남은 대적들이 세월이 어느 정도 지나 다시 규합해서 유대인들에게 큰 해를 입힐 것이 뻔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그러한 것을 미리 예견하여 대적들이 완전한 진멸을 위해 왕에게 다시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더는 하나님의 백성을 반드시 보호해야 된다는 절대 아주 절명의 절대 명제의 명분을 위해 노력하고 있을 뿐이지 이게 무슨 폭력적이거나 개인적인 원한을 갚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그가 요구한 게 뭐냐? 그의 잔당 중에 하만의 열 아들을 시체를 나무에 매달게 하소서. 그래서 뭐예요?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덤비면 이렇게 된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자신의 대적들을 죽일 수는 있었지만 그 시체를 훼손시키는 등 일을 멋대로 할 수는 없었죠. 만약 그 같은 권한이 부여되었다 하더라도 12월 13일 하루 만에 하만의 열 아들의 시체를 나무에 매달 시간적 여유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에스더는 이처럼 그 다음 날 12월 14일에도 그 시체를 나무에 매어 달게끔 해서 아하수에로 왕에게 간청한 것입니다. 이렇게 그 나무에 매어 단 것은 유대인들의 대적, 즉 아각 자손인 하만의 일가가 완전히 진멸됐다는 사실을 드러내놓고 유대인들의 그 밖의 대적 혹은 그들의 적대적 감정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있는 거죠. 이처럼 나무에 다는 것은 히브리아, 페르시아에 유행했던 당시 관습인데, 즉 나무에 매달아 죽이는 것은 땅이 신성한 곳에서 땅에서 죽일 수 없다. 그런 의미가 이 안에 있는 거죠. 14절에 왕이 그대로 행하기를 허락하고 조서를 수산에 내리니 하만의 열 아들 시체에 매달리니라. 그래서 왕의 조서의 내용은 이제 이제 그 다음에도 계속 그 에스더의 요청에 의해서 나무에 그 아들들을 매어 단 것이죠. 죽은 시체에 나무에 맨다는 것은 그 시체에 대한 대단한 모욕일 뿐 아니라 그와 관계한 사람까지도 심한 모욕으로 간주되고 있죠. 우리나라의 부관참시 같은 거와 똑같아요. 죽었는데도 다시 묘를 파서 또 한 번 죽이는 그러한 치욕적이고 모욕적인 진멸을 하만의 가족과 아주 처절하게도 아주 철저하게 에스더는 이들을 짓밟고 있는 거죠. 아달월 14일에도 수산에 있는 유다인들이 모여 또 300명 수산을 수산에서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을 손대지 아니했다. 이제 유대인들의 행위는 왕이 내린 조서에 합법적인 것이다. 300인은 12월 13일에 미처 죽이지 못했던 사람이죠. 그러니까 수산에서 800명이 죽은 거예요. 근데 재산을 손대지 않았다. 이 얘기는 유대인들, 그들의 재산을 탈취하지 않은 것은 우리가 정당하다. 우리 이 재산 때문에, 이 물질 때문에 이들을 죽인 게 아니고 이들의 죄 때문에 죽였다라는 것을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서 이렇게 재산은 손에 대지 않은 거죠. 그 왕이 각 지방에 있는 다른 유다인들이 모여 스스로 생명을 보호하고 대적들에게 벗어났으며 자기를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도륙하되 그들의 재산을 손대지 않았다. 이 똑같은 이제 말이 반복돼서 나오죠. 그래서 7만 5천 명 대단한 인원이 죽게 되고, 이제 거꾸로 생각해 보면은 거의 7만 명 넘게 유대인들에게 대적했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뒤집어 놓고 보면 유대인들이 이렇게 당할 뻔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적들에게 벗어나, 즉 생명을 보호하여라고 보면 됩니다. 결국 다시 이렇게 복귀해 보면 유대인들이 이렇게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운명이 하루아침에 역전된 거죠. 그래서 자기를 미워하는 자 7만 5천 명을 이제 죽였다라고 하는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지금 현대의 그 인권에 대한 감각으로 이것을 보면 안 되고, 이 당시에는 자신의 대적들을 아주 씨를 말리는 것이 유행이고 하나의 풍습이고 문화였던 거죠. 이걸 좀 영적으로 우리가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악의 근원, 악의 근거들은 모조리 제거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불씨가 언제 되살아날지 모른다. 예, 그러니까 정말 우리가 불을 되게 굉장히 무서워하잖아요. 저희가 을지로에 있을 때 저희 아파트에 한번 불이 난 적이 있어요. 무섭죠. 근데 이제 요즘 학교에서 아이들한테 화재 훈련을 시키거든요. 애들이 더 노련해. 제가 더 당황했고, 그 여름에 이제 그 한 12시에 불이 나서 이제 불길이 이렇게 올라온다고. 이제 제가 11층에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또 하도 오래된 아파트라 이 사이렌도 안 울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일일이 막 어떤 청년이 불났다고 빨리 대피하라고. 근데 원래 대피로가 이렇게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무 생각이 없으니까 계단으로 내려가려고 그러는데 내려가면 죽죠. 계단에 불 통로인데. 그때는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야 돼요. 공기가 통해야 돼요. 근데 애들은 더 잘해요. 애들은 재밌다고 웃으면서 하더라고요. 훈련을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그게 훈련받은 게 그렇게 중요한 거. 그래서 이제 저는 또 그 아파트에 저희 그 을지로교 교인들도 한 네다섯 명 사시거든요. 전화하느라고 대피하게 전화 한 권사님도 전화 안 받아갖고 보니까 이제 그분들은 집에 있었대요. 불길이 다행히 안 번졌어요. 이 아파트가 정말 오래된 아파트인데 너무 튼튼하게 지어서, 그러니까 요즘 지은 아파트 같으면 불 확 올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인명피해가 안 나서 그런데 아마 술 취한 사람이 방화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불이 그렇게 무서워요. 그 무서움이 어떻게 해요? 불씨 요만한 거. 불만 봐도 확 꺼버리잖아요. 죄가 그렇다는 거죠. 죄는 이 불길보다 더 무섭죠. 그래서 요만한 거 있으면 그걸 확 꺼버려요. 예수의 이름으로. 그러니까 우리 안에 그런 마음과 생각들이 막 들면 확 제거해버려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러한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가. 그래서 결국 결코 우리는 영적으로 작은 것, 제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래. 악은 그 모양이라도 다 버려요. 그런 자리에 우리가 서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우리 권사님들 오늘 기도해 주실 때 특별한 기도 하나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제 잘 아는 동생 목사인데 도시에서 목회하고 있는데 목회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이제 딸이 또 불치의 병을 앓고 있어서 매달 100여만 원 이상 병원비가 들어가고, 또 사모님도 이제 암 수술한 지 얼마 안 됐고 본인도 이렇게 이제 신장이 안 좋아서 얼굴이 새파래요. 그런 목사님인데 이제 임대료 1,600만 원을 더 올려, 주인이 올려달라고 했는데 당장 이번 달에 600만 원을 달라고, 1년치를 다 주지 않으면 나가라고. 이제 그렇게 어려운 목회를 하고 있는데 이제 쫓겨날 판이 된 거죠. 그냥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조금 이제 도우려고 하고 있는데 십시일반으로 이제 그 선후배들이 모아서 좀 준비하고 있는데 그래도 좀 기도해 주셔서 목사님의 또 교회가 크고 성도가 많으면 이런 일을 당하지도 않았겠죠. 그래서 거의 없고 이제 하여튼 저라 아주, 아주 절친한 동생이라 예전에도 그런 이유 때문에 좀 많이 좀 서로 도와주려고 많이 노력했던 그런 귀한 동생인데 자기 몸이 아픔에도 불구하고 열심히 사역하고 있는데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그 놀란 은총과 은혜 가운데 함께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주의 긍휼과 자비 가운데 함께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에스더와 모르드개가 역전을 일으킨 것처럼 우리 삶의 아버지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러운 모든 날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함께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아버지 은혜 가운데 모든 것으로 감당하도록 함께해 주시기만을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 중에 아버지 환난 당하고 어려움 당한 아버지 그들을 우리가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그들을 도우며 그런 자리에 가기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우리 귀한 목사님 아버지 어려움을 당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번 달에 아버지 하나님 600만 원을 내지 않으면은 아버지 그 건물에서 쫓겨나게 됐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 앞으로도 1000만 원을 더 구해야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 사랑하는 귀한 아들 주의 종 아버지 마음을 붙들어 주시고 힘들지 않게 하시고 어려움 당하지 않게 하시고 이 모든 일들에서 아버지 하나님 든든하게 아버지 선하고 아름다운 일들을 아버지 나타내고 이루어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하고 온전한 뜻을 우리 가운데 이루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아버지 긍휼하심과 자비하심 가운데 함께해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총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아버지 함께해 주시기만을 소망합니다. 악은 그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했습니다. 우리 가운데 아버지 혹여 불의하고 불평하고 아버지 하나님 작은 것조차 아버지 우리 안에 품지 않게 해주시고 선하고 아름답고 복된 일들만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여호와의 은총과 은혜의 주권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 힘 주시옵소서. 아버지 얼마나 낙심되겠습니까? 아버지 지금까지 그 사랑하는 자녀가 아버지 아픔으로 있어서 아버지 어디 담임 목회도 나가지도 못하고 아버지 여러 가지 어려움으로 개척을 했는데 또 아버지 어려움을 당하게 됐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은 목사님들이 함께 기도하고 아버지 그 어려움을 잘 이겨나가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우리 귀한 목사님 가운데 있게 해주시고 모쪼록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잘 해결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주의 뜻을 이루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저희들 있게 하여 주실 줄 믿고